우리는 진솔하고 책임있고 아주 솔직한, 불편하더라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들을 얘기하는 대통령 후보를 원하는데요. 이것저것 다 해주겠다고 하는 산타클로스만 지금 난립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 대선 때는 이 가치 중심보다는 좀 민원을 중심으로 공약들이 나오고 또 거기에 대해서 경쟁을 좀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대선을 치르고 있는 건지 지방선거를 치르고 있는 건지 좀 혼란스럽다라고 할 정도로 얘기가 민원 중심으로 좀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국정이라고 하는 건 이런 민원을 중심으로 정책을 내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하게 우리의 공공가치나 미래 비전, 문제 해결에 대한 철학적인 얘기를 합의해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앞으로 남은 과정에서 이 부분에 대한 정책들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철학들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자기 공약이 총 몇 개인지도 지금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없는, 아직도 공약이 계속적으로 만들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거고요. 공약집이라고 하는 건 어떤 방식으로 진행을 할 것이며 대차대조표는 어떻게 돼 있고 예산은 총 얼마가 필요한지를 우리가 검증할 수 있는 건데요. 이것 없이 선거를 치르거나 토론을 한다라고 하는 건 1년에 한 600조 되는 나라의 나라 살림은 그냥 맡겨달라고 하는 것, 나를 믿고 모든 것들을 백지 위임해달라고 하는 것과 다르지 않기 때문에 어이없다고 보는 거죠. 이재명, 윤석열 후보의 공약에 해결하는 방식을 보거나 아니면 의제 설정을 하는 걸 보면 과거로 많이 좀 돌아갔다라고 하는 측면이 좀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의 해결 방식이나 사회 문제를 보는 것은 노무현 정부 때의 시각으로 많이 가 있다고 저희는 보고 있고요. 윤석열 후보의 해결 방식을 보면 이명박 정부 쪽으로 많이 가 있다고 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제나 외교나 안보를 보는 눈에서 어떤 조합으로 보는가에 대해서 좀 차별점이 보였다고 보이는데요. 이재명 후보는 외교, 안보, 통상 중에 외교와 통상을 같이 묶어서 보는 확률이 굉장히 좀 큽니다. 지금도 여러 가지 뭐 수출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하고 있고요. 외교와 연동돼서 얘기를 하고 있고요. 윤석열 후보 같은 경우에는 외교를 안보와 묶어서 보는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과거와 같은 전통적인 한미일 동맹이나 이런 것들을 강조하는 것들이 외교를 안보와 묶어서 보는 게 좀 큰 거죠. 그래서 이렇게 좀 변별력이 있다고 보는 거고요. 심상정 후보 같은 경우에는 과거에 그 정당이 갖고 있는 스탠스와 비슷하게 아직도 여러 가지를 좀 유지하고 있는데요. 과거와는 좀 다른 점은 지금 공약에 들어가는 재원을 밝힌 걸로 보면 네 후보 중에 가장 작은 공약입니다. 이건 저희가 굉장히 의아하게 보고 있는데요. 액수가 적습니다. 절대액이. 과거 같은 경우에는 그 정의당이 가장 컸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게 행정학에서는 그런 얘기가 있는데요. 재원 없는 정책은 허구고 정책 없는 재원은 낭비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 재원의 크기가 지금 이 코로나19라고 하는 이 상황, 또 이 디지털 사회로 변화하는 이 과정, 이런 과정에서 우리는 공약의 재원은 굉장히 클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런 합리적인 좀 의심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정책 준비를 과거보다는 좀 소홀히 할 수도 있었던 건 아니겠는가? 라고 하는 의심을 좀 해볼 수 있습니다. 안철수 후보 같은 경우에는 한번 국민 유권자에게 설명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다고 봅니다. 그것은 환경을 보는 눈이고요. 지난 대선과 지금과는 입장 차이가 굉장히 크게, 너무나 크게 달라졌기 때문에 어떤 경험으로, 어떤 환경 변화에 있어서 나는 지난 5년 전과 지금과 이렇게 바뀌었다고 하는 얘기를 해주셔야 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철수 후보 같은 경우에는 과학기술의 발전에 적극 대응하겠다. 특히 대기업과 중소기업 간의 관계, 상생 발전을 위해서 어떤 정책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잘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심상정 후보 같은 경우에는 결국 이게 코로나19가 됐던 디지털 사회로 전환이 됐던 또 세계화가 됐던 가장 문제가 되고 있는 건 소득 격차나 자산 격차, 사회적 격차, 사회적 불평등에 대한 얘기를 심상정 후보가 가장 정확하게 얘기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점에서는 굉장히 특징적이고 좋은 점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접근 방법이 괜찮았다 보는 건 이 팬데믹 상황에서 굉장히 상처났던 소상공인이나 이 과정에서 피해를 받던 사람들을 먼저 다독여 주는 것, 그 상처를 어루만져 주겠다고 하는 게 1순위 공약으로 나왔다고 하는 건 저희가 굉장히 좋았다라고 하는 측면입니다. 이번 대선의 특징이 교육에 대해서 논쟁하지 않는다고 하는 거예요. 네 후보 모두 사회가 전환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20세기와 21세기가 다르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과학기술의 발전이 있다고 하고 소득 격차가 벌어진다고 얘기를 하는데 이것을 바로잡는 정책은 결국은 교육이에요. 다 미래를 얘기하고 미래 리더가 나라고 얘기를 하는데 교육 정책에 대해서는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산업구조나 여러 가지 재편되는 과정에서 미래 교육 설계가 다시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게 우리 전문가들의 얘기인데 앞으로는 착한 아이가 필요치는 않거든요. 그리고 암기 잘하는 아이는 알고리즘으로 대체될 거고요. 21세기라고 하는 건 엉뚱한 아이, 좀 창의적인 아이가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에 있는 교육 시스템 가지고는 20세기 교육 시스템이기 때문에 이것을 획기적으로 바꿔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이 많은 미래학자들 얘기가 되겠죠. 그렇다고 하면 우리 교육 시스템들을 어떻게 개편해 나가고 21세기 인재들을 어떻게 키워나갈 건지가 이번 대선 때 가장 핵심적인 의제가 돼야 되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얘기를 하고 있지 않고 그냥 보육비를 좀 세이브해 주겠다. 또 어떤 그 돌봄에 대해서 어떻게 부담을 좀 줄여주겠다. 이건 굉장히 지역적인 문제가 되겠죠. 대한민국 미래 설계, 이 비전이나 가치, 또 미래에 대해서 정말 고민이 있는 건지 아니면 이 의제에 대해서 자신이 없는 건지 이게 좀 의심스럽게 저희가 좀 보고 있는 거죠. 지금 남아있는 선거 기간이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되겠다는 얘기도 없고 나머지 후보 같은 경우에는 이 얘기 자체도 지금 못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 교육 의제는 우리 한국 사회에서 가장 크게 다뤄야 될 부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단기간에 몰아치는 걸 좀 많이 하죠. 네거티브가 심하다 그렇게 얘기했는데 지금 얘기하시는 네거티브는 아마 인격살인적 의혹 제기일 것 같은데요. 외국 같은 경우에는 유력 후보가 나오면 약 한 2년 가까이 탐사보도팀이 따라다니면서 어떤 문제가 있는지 계속적으로 보도를 하고 거기에 따라 사회적으로 평가를 하고 이런 부분을 사전에 이미 마치고 난 후에 선거를 임하는데 지금은 우리 대한민국의 정치 상황상 이런 것들이 거의 불가능하거나 아니면 데일리 뉴스에 굉장히 많이 초점을 맞추는 경우가 있습니다. 선거 때만 되면 유력 후보가 아닌 주목하지 않았던 후보들이 정당이 아닌 외부에서 영입돼서 대선 후보가 되는 확률이 굉장히 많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시스템적인 후보 검증이 되기는 좀 어렵고요. 그러다 보니까 선거 때 이런 인격살인적 얘기들이 좀 많이 오가고요. 또 이런 인격살인이 선거 때 계속 지속적으로 나타나지 않으려면 선거에 직면해서 메시아처럼 이렇게 후보가 나타나서 들어오는 이런 환경들보다는 정당에서 충분히 검증하고 충분히 경선 과정에서도 걸러지고 그 과정을 통해서 들어와야 된다고 봅니다. 이제 더 이상 대한민국은 호락호락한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밖에서 들어오시는 분들보다는 유권자들에게 늘 검증받고 미디어나 언론들에게 늘 평가받는 똑똑한 과정을 통해서 선거에 임하는 그런 성숙된 선거가 지속됐으면 좋겠다, 이런 바람을 좀 갖고 있습니다. 대통령 군림하는 게 아니라 봉사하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대통령이 이것저것 다 문제를 해결해 주는 자리가 아니고요. 국민들의 합의를 조정해가는 그런 굉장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특히 우리 대한민국이 갖고 있는 이 적지 않은 자산, 공공자산을 어떻게 배분할 것인지에 대한 것들을 결정하는 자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진솔해야 되고요. 굉장히 겸손해야 되고요. 굉장히 솔직해야 되고요. 거기에 대한 책임을 지겠다고 하는 그런 자세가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이 지금 처해져 있는 건 굉장히 엄중한 시기입니다. 지금의 선택이 대한민국의 100년을 좌우할 수 있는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발 권위적 질서를 요구했던 시대, 또 strongman, 신비주의 이런 것에서 좀 벗어나겠다고 하는 자기 반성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고요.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진솔한 자세로 솔직하게 문제를 얘기하고 함께 이걸 헤쳐나가겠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훨씬 더 마음에 끌릴 거라고 봅니다. 지금은 나만 뽑아주면 모든 걸 해결해 주겠다고 하는 것, 이 strongman을 자처하는 것은 대한민국의 발전을 위해서도 도움이 되지 않겠지만 선거에서도 그렇게 효과적이지 않다고 봅니다.